카로칸 디펜스는 백의 이포의 씨식스로 대응하는 세미 오픈 게임 오프닝입니다. 이 오프닝을 연구한 호라시오 카로의 카로, 마르쿠스 칸의 칸의 이름을 따와서 카로칸이라 명명되었습니다. 프렌치 디펜스와 다르게 씨에잇의 밝은 칸 비숍의 전개가 자유롭습니다. 백이 센터를 차지하고 흑이 디파이브로 센터를 공격하며 백과 흑의 폰들이 충돌하는 전형적인 카로칸 구조를 만듭니다. 백은 이포 폰을 보호하기 위해 나이트를 전개합니다. 폰 교환이 되면 흑이 백나이트를 공격하며 밝은 칸 비숍을 먼저 전개하는 것이 클래시컬 베리에이션입니다. 클래시컬 베리에이션은 카파블랑카 베리에이션이라고도 합니다. 흑은 비에프 파이브 대신 엔에프 식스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브론스타인 라센 베리에이션입니다. 백은 나이트를 피하면서 흑 비숍을 공격합니다. 백은 H폰을 올려 흑 비숍을 압박하고 흑은 에이치 식스로 비숍이 피할 공간을 만듭니다. 흑의 엔디 세븐 전개는 씨파이브, 이파이브, 에프 식스 square를 지원하는 중요한 수입니다. 밝은 칸 비숍이 서로 교환된 뒤 백퀸이 센터 방향으로 진출합니다. 전체적으로 백은 기물 발전이 좋고 흑은 폰 구조가 견고하여 양측 모두 균형 잡힌 진행입니다.